거울에 비친 내 모습을 보면 우리의 뇌는 실제의 내 모습보다 예쁘고 잘생기게 인식할까요? 실제의 내 모습보다 못생기고 뚱뚱하게 인식할까요?
1번, 2번.
아, 네. 실제로 우리의 뇌는요, 실제 내 모습보다 40% 더 늙고 못생기고 뚱뚱하게 인식한대요. 그래서 오늘부터 거울 보실 때마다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와, 이것보다 40% 더 젊고 예쁘대, 젊고 멋있대, 이렇게 생각하시면 정답입니다. 그래서요, 요즘 핸드폰으로 사진 찍으면 어플로 예쁘게 만들어주잖아요. 그렇게 만드시고 이게 진짜 내 모습이야, 이렇게 믿으시면 됩니다. <laughs> 정말 뇌과학을 공부해 보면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런데 자존감이 낮을수록 자기를 예쁘고 잘생기게 인식할까요? 못생기게 인식할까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참 안타깝게도 우리 뇌는 나이 들수록 자존감이 자연스럽게 낮아진대요. 그래서 저도 오늘 올 때 저희 74세 저희 엄마랑 같이 왔는데요. 저희 엄마가 하루 종일 제일 저한테 많이 하시는 말 중에 단어 하나를 꼽으라면 섭섭하다입니다. <laughs> 저는 제가 되게 효녀라고 생각하는데 저희 어머니는 끊임없이 저한테 섭섭하다고 하세요. 그게 왜냐면 우리가 나이 들수록 우리 뇌도 자존감이 자꾸 낮아져서 가족들한테 제일 섭섭하고요. 가족 중에서도 자식에게 섭섭해진다고 합니다. 그런데 뇌 건강을 유지하면 자존감은 자연히 나이 들수록 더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요, 제가 하는 강의는 거의 뇌과학에 가까운 긍정심리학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나이 들수록 더 건강한 뇌를 가지게 되는지, 어떻게 하면 타인에게 섭섭하지 않고 매일 즐거울 수 있는지 그 얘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저는 정말 신기한 게요. 아침마당도 나갈 때마다, 동치미도 나갈 때마다 주제가 똑같아요. 뭐냐면 맨날 가족끼리 싸우는 얘기. 어떻게 하면 가족이랑 더 잘 지낼까? 어떻게 하면 자식한테 섭섭하지 않게 지낼 수 있을까? 맨날 똑같은 얘기해요. 그런데요, 여러분, 동치미가 올해 10년째래요. 10년째 맨날 똑같은 얘기하고 있어요. 아침마당은 한 20년 넘었지요. 근데 제가 물었어요. 맨날 똑같은 얘기하는데 어떻게 10년, 20년 이렇게 방송하나요? 물었더니 PD님들의 대답이 똑같았습니다. 뭐였게요? 인간관계 중에 어떤 인간관계가 가장 어렵다?
정답이에요, 선생님. 인간관계 중에 가족관계가 가장 어렵고 모든 집에 고민 없고 문제 없는 집은 없기 때문에 가족 문제를 다루면 그 프로그램은 무조건 10년, 20년, 30년 갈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저는 심리상담을 하면서 정말 많은 가족을 만납니다. 1년에 최소한 1000가족 정도 저희가 상담을 하는데요. 우리가 겉보기에는 행복해 보이고 굉장히 관계를 잘 맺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가족들도 그 집 현관문을 열어보면 그 집만의 문제는 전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모양과 사연이 다를 뿐 집집마다 고민의 무게는 똑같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집의 행복은 뭐가 좌우하냐면 재산이 아니라 부모님 두 분이 아니고 부모님 중에 한 분이라도 평소에 감사가 넘치는, 그런 부모님이 한 명만 있어도 자녀들의 삶이 3대까지 행복하구나. 그리고 또 하나는 여러분, 저희한테 오는 사람들은요, 다 죽고 싶어요, 우울해요, 공황장애예요, 불안해요, 전부 이런 아주 심각한 마음의 병을 가진 사람들이 옵니다. 정신과 가서 약을 먹어도 안 나아요. 그런데 여러분, 저는 우울과 불안과 공허함과 무기력과 모든 걸 치료하는 가장 훌륭한 처방을 알고 있어요. 저는 약 먹어도 안 돼요 하는 분들한테 뭘 권하냐면요, 자원봉사를 권합니다. 여러분, 자원봉사가 얼마나 놀라운 거냐면요, 저는 9년째 전국 교도소, 그리고 전국 소년원 무료 심리치료를 9년째 하고 있습니다. 교도소와 소년원은 진짜 외진 곳에 있어요. 그리고 대중교통이 안 갑니다. 그래서 막 운전하고, 굉장히 시골까지 들어가야 돼요. 근데 9년째 그 일을 왜 하냐면요, 자원봉사를 할 때 아무런 대가 없이 남에게 주는 것만 할 때, 그리고 나의 노력이 내 가족뿐만 아니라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친다고 생각할 때 우리 뇌에서는요, 여러분 이마 왼쪽 여기 위에 한번 만져보세요. 왼쪽 이마 위, 맞습니다. 여기가 뭐냐면 전두엽이라는 곳입니다. 전두엽 중에서도 전전두엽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행복 호르몬이 나오는 곳입니다. 예, 그래서 하루에 한 번은 여기를 쓰다듬으면서 오늘도 잘 살았어, 오늘도 고생했어 이렇게 하시고요. 거울 볼 때마다 어우 예쁘다, 40% 더 예뻐, 어우 잘생겼다, 40% 더 잘생겼어, 이렇게 하시면 참 좋습니다. 여기서 행복 호르몬으로 불리는 세로토닌이라는 게 나오는데요. 여러분, 세로토닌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왜 이 아이의 이름이 행복 호르몬이냐면 육체 건강, 정신 건강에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치는 호르몬이 세로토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울해요, 무기력해요, 예, 불안해요, 잠이 안 와요? 정신건강의학과에 가면 처방해주는 SSRI라는 약 중에 가장 많이 들어있는 게 여기서 나오는 세로토닌입니다. 이 세로토닌은요, 우리가 마음이 우울하고 무기력하면 몸이 쑤시고 아픈 경험 해보셨나요? 마음이 아프면 뼈마디도 아프고 근육도 아파집니다. 왜냐하면 세로토닌이 잘 나오지 않아서 그래요. 예, 그리고요, 우리가 세로토닌이 잘 나오지 않으면 감정 조율이 잘 안 돼서 우울해져요. 무기력해져요. 그리고 가장 많이 드러나는 게 가까운 사람에게 감정 조율이 더 안 됩니다. 그래서 밖에서는 우리가 천사처럼 잘 지내다가도 집에서 가까운 가족들에게 너까지 왜 이래, 당신까지 왜 이래 화내고 짜증나는 경험 많이 해보셨죠? 세로토닌이 잘 나오지 않으면 화와 짜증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요, 여러분, 우리가 늘 나에게 잘했어, 고생했어 칭찬하고 격려하고 이런 과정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요, 이 세로토닌이 가장 많이 나올 때가 언제인지 아세요? 세로토닌이 가장 많이 나올 때가 자원봉사할 때, 대가 없이 남에게 나눌 때, 그럴 때 세로토닌은 가장 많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밖에서 열심히 제가 강의하고 번 돈을 대부분을 그 교도소, 소년원, 책 넣는 일, 또 소년원 아이들은 대부분 부모가 없어요. 부모 주소지 찾아보면 부모 주소지가 의정부 교도소, 청주여자교도소 막 이래요. 예, 그래서 그 아이들 검정고시 보는 책 사서 보내고 이런 일들을 하고 있어요. 근데 왜 하냐면요, 저의 세로토닌이 너무 많이 나오는 거예요. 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오신 분들이 다양한 일들을 하신다고 들었는데요. 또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 오셨다 그래서 제가 특별히 더 기뻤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오늘은요, 여러 가지 내용 중에서 인간관계에 좀 초점을 둬서 어떻게 하면 좀 더 행복하고 건강한 인간관계 하면서 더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지 오늘 이야기를 한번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우, 타인이 지옥이야. 사람 만나는 거 너무 힘들어. 인간관계 너무 힘들어. 이런 사람 굉장히 많아요. 자, 지옥은 타인이다 라고 말한 사람이 이분입니다. 장폴 사르트르라는 사람인데요. 자, 이 사람이 타인이 지옥이다, 지옥은 타인이다 라고 말했던 이유가 무엇이었냐면 무조건 타인을 만나는 게 힘들다라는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뭐였냐면 타인의 눈치를 많이 보고 사는 사람, 타인의 시선을 너무 많이 의식하면서 살면 그게 바로 지옥이다라는 말을 한 거였습니다. 우리가 인간관계 하면서 남 눈치 많이 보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자, 그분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왜 남 눈치를 보게 되는 걸까요, 우리는?
타인의 눈치를 보는 사람 왜 눈치 보는 것 같으세요?
혼날까 봐.
너무 말씀 잘하셨어요. 혼날까 봐. 네, 또요? 내가 좀 안 좋은 평가를 받을까 봐, 나에 대해서 오해할까 봐. 네, 사실 착한 사람들일수록 남 눈치를 많이 보기도 하는데요. 실제로 저희가 심리학에서 연구해 보면 어떤 경우냐면요, 아까 말했던 내 자존감이 낮을수록 남 눈치를 많이 봅니다. 예, 그리고 어릴 때 자라면서 칭찬과 응원과 격려를 많이 받지 못한 사람일수록 내가 뭔가가 부족할까 봐, 저 사람이 나에 대해서 오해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더 많이 한다는 거죠. 그런데요, 여러분 퀴즈 낼게요. 자존감은 내가 타고 태어난 것일까요? 아니면 내가 살면서 스스로 키우는 것일까요? 네, 정답입니다. 사실 우리가 어릴 때는 무조건 부모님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의 칭찬과 응원과 사랑을 많이 못 받으면 자존감도 낮고 남 눈치도 많이 볼 수밖에 없지요. 그런데 우리가 19세가 넘어서면 그때부터는 우리는 나 스스로 내가 나를 키우는데 완전히 집중해야 됩니다. 그래서 20살이 넘은 사람들이 부모 탓하고 이런 건 심리학에서도 본인이 노력을 안 한 거예요 라고 사실 봅니다. 20살부터는 내가 어떤 환경 속에서 자라왔는지는 아무런 상관없이 내가 매일 하는 노력에 따라서 나의 뇌가 건강해지고 자존감은 나이 들수록 더 충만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타인이 지옥처럼 느껴지는 것은 남 눈치를 많이 보는 그 이유 때문입니다. 자, 그럼 타인의 시선에 대해서 볼까요? 타인과의 관계에 중독되었다, 이렇게 저희는 표현을 합니다. 남의 눈치를 많이 살피는 것은 관계에 중독되었다. 즉, 나 자신의 삶에 집중하지 못할 때 타인의 시선에만 신경 쓰게 되고 그게 바로 지옥을 경험하게 되는 지름길이라는 거죠. 타인에게 의존하는 사람들은 타인의 판단에 너무 의존하게 됩니다. 남이 나에게 어떤 평가를 할까? 남이 나에게 뒤에서 어떻게 얘기할까? 이런 데 신경을 많이 쓰게 되는 거죠. 그러면 둘 중에 하나로 결정납니다. 눈치 보는 희생자가 되거나 분노하는 피해자가 되거나. 우리는 둘 다 원하지 않지요. 네, 남이 나에 대해서 어떤 평가를 하는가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첫 번째는 무엇일까요? 나 스스로 나는 참 괜찮은 사람이야. 나는 참 잘 살고 있어. 라고 내가 나에 대해서 칭찬하는 마음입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요, 누가 나에 대해서 오해할 때 어떻게 반응했냐면요, 아이고, 나 그런 사람 아닌데 저 사람 나를 오해하네, 참 안 됐다. 사귀어보면 나 같은 사람 정말 좋은 사람인데, 이렇게 스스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것이 바로 이거예요. 눈치 보면서 슬퍼하는 희생자가 되거나 분노하는 피해자가 되거나. 여러분, 나에 대해서 오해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요, 가만히 보면 어떤 사람들이냐면 타인에 대해서 볼 때 안 좋은 면만 보고 또 안 좋게 해석해서 자꾸 뒤에서 뒷담화하고 오해하는 사람들의 특징이요, 그러기로 마음먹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자기 인생에 만족하고 행복한 사람들은 남 얘기를 거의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모였다 하면 남 얘기하고 뒷담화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분노할 필요가 없고 불쌍하게 봐야 합니다. 아유, 자기 삶이 굉장히 불만족스러운가 보다. 요즘 너무 행복하지 않나 보다. 이렇게 우리가 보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고슴도치 딜레마라는 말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쇼펜하우어가 쓴 고슴도치 이야기라는 책에 나오는 말인데요. 고슴도치가 굉장히 침이 몸에 많이 나 있잖아요. 그래서 고슴도치들이 겨울에 추워서 붙어서 잠을 자니까 서로의 가시가 서로를 찔러서 피가 나더래요. 고슴도치들이 생각합니다. 아, 이렇게 함께 너무 가까이 있으면 서로를 찔러서 피가 나는구나. 떨어져서 자자. 떨어져서 잤더니 너무 추워서 얼어 죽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고슴도치들이 이렇게 의논을 합니다. 같이 있으면 서로를 찔러서 아프고 멀리 떨어지니까 추워서 죽을 것 같고, 그럼 우리는 어느 정도의 거리를 유지하는 게 서로에게 좋을까? 그래서 여러분, 실제로 고슴도치들은요, 머리만 맞대고 잠을 잔다고 합니다. 머리만 맞대고 몸은 뚝 떨어져서. 네, 그러니까 체온이 어느 정도 나누어지면서 서로의 침이 서로를 찌르지 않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게 바로 고슴도치 딜레마라는 겁니다. 인간관계는 반드시 거리가 필요합니다. 가족 사이에도 거리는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족 사이에도요, 거리를 유지하지 않으면 너무 많이 싸웁니다. 그래서 저희들은요, 가족끼리도 모여서 대화하다가 싸울 것 같으면 무조건 3분 동안 3m 떨어져라, 이런 훈련을 합니다. 근데 우리 가족끼리 말싸움 할 것 같을 때 우리 어떻게 얘기해요? 한 사람이 나중에 얘기해 이러고 일어나면 한 사람이 아, 앉아 앉아, 지금 얘기해, 여기서 끝내 막 이러잖아요. 오늘 결판을 봐. 이게 제일 나쁜 방법입니다. 이건 심리학에서 인지행동 치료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대화하다가 감정이 좀 상할 것 같으면 여보, 3분 뒤에 다시 얘기합시다. 근데 3분이 좀 짧은 경우도 있어요. 제일 좋은 건 30분입니다. 여러분, 오늘 33 법칙만 기억하세요. 그래서 정말 시간이 없다면 3분만, 시간이 좀 있다면 30분 뒤에. 그런데 내일 얘기합시다는 어떨까요?
안 돼요. 하루 종일 말 안 하면 감정이 자꾸 멀어져요. 그래서 30분 뒤에 다시 여기서 식탁에서 다시 얘기합시다. 자녀와 대화하다가도 갈등이 생기면 밥 먹고 커피 한 잔 마시고 30분 뒤에 다시 얘기해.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 왜냐면요, 그렇게 시간을 정하면 우리 뇌도요, 30분 후에 무슨 말 할까? 내가 뭐 잘못한 건 없을까? 아유, 우리가 싸워봤자 마음만 더 힘든데, 엄마가 나한테 이 말을 한 이유는 뭘까? 우리의 뇌는 또 생각하게 된다는 거죠. 예, 자, 그래서 여러분, 혼자는 외롭고 타인은 힘든 것은 당연한 모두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친밀감을 쌓으려면 상처를 주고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 관계다라고 인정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해요. 하면 싸워요. 그래서 우리 가족은 이제 안 만나기로 했어요. 또 어떤 사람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동네 사람들끼리 모여서 동네 아주머니들이랑 얘기를 해도 제가 상처를 너무 많이 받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사람 안 사귀기로 했어요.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모든 인간관계는 상처를 주고 받고 서로 오해하고 풀고 그런 것이 모두의 인간관계다. 살면서 한 번도 나는 인간관계가 힘든 적이 없었는데요. 살면서 나는 한 번도 인간관계에서 상처받은 적이 없는데요. 이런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있기도 하더라고요. 저 어디서 봤냐면 교도소 안에서만 봤어요. 사이코패스들. 예. 이 사이코패스들은 뇌가 다르게 생겼습니다. 뇌 사진을 찍어보면 뇌 구조가 우리랑 달라요. 그래서 전혀 공감 능력이 없고 타인의 아픔을 전혀 예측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내 마음에 안 들면 없애버리고 내 마음에 안 들면 찔러버리고 그러고도 하나도 마음이 아프지 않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인간관계에서 한 번도 상처받거나 아파본 경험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정상인들은 누구나 어떻다? 관계에서 상처도 받고 힘들고 이게 너무나 당연한 결과라는 것입니다.